오늘은 골프클럽의 직선 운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골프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우리는 일반적으로 골프를 칠 때 공을 띄우기 위해서 클럽을 확 들어버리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렇게 골프공을 이렇게 들어버리게 되면 기어 효과에서 공은 약간 탑핑성이 나면서 그린에 떨어지더라도 많이 굴러가 버리는 그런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최대한 클럽을 땅 지면에서 약간 붙어서 다닐 수 있도록 들지 않는 그런 스윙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 클럽이 지면과 평행하게 다닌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, 클럽을 치고 나서 지면에서 최대한 바짝 붙어서 클럽이 한 30cm 이상 앞으로 쭉 전진해 줘야만 어, 로프트 각도에서 공이 뜨는 건데, 우리는 공을 내가 띄우려고 하기 때문에 클럽을 들어버리게 되는데, 저 로프트 각도, 예를 들면 4번 아이언 같은 경우에 20도의 로프트 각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로프트 각도를 믿어주면 그 20도만큼 공이 떠서 날아가게 됩니다. 공을 치고 나서도 클럽을 약 한 30cm나 50cm 정도 앞으로 약간 던진다는 느낌으로 쭉 뻗어주면 조금 더 직진성이 보장되는 그런 스윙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공에서 테이크 어웨이를 할 경우에 어, 타켓 반대 방향에서 봤을 때 클럽이 엄지척, 손도 엄지척이 돼 있어야 지금 공이 정확하게 갈 수가 있고요. 다시 임팩트 순간에 공이 왔을 때도 내가 내 시선에서 엄지가 엄지척이 돼 있는 상황이 와줘야만 정확한 임팩이 이루어지고, 릴리즈 상황에서도 공이 맞고 나서도 릴리즈 상황에서도 왼쪽 손이 엄지가 내 손, 엄지의 손톱이 내 눈에서 사라지지 않아야만 정확하게 목 타켓 방향으로 공이 가게 됩니다. 이것을 엄지척, 엄지척, 엄지척이라고 절대적으로 믿어줘야 되는 그런 타법이 되겠습니다. 공이 놓여진 그 앞에 30cm 정도 앞에 공이 하나 더 놓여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, 앞에 30cm 놓여진 공을 한 번 더 친다는 생각으로 공을 한번 쳐보시면, 그러면 로프트 각도에서 공이 날아가니까 절대적으로 들지 않고 그 공을 두 번 친다는 생각으로 한 번 더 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일반적으로 어깨에서 다운샷을 하고 나서 클럽을 급격하게 들어버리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, 그러니까 낙하 운동하던 그 힘을 내가 들은 힘, 그러니까 그게 이제 상쇄돼 버리니까 클럽의 속도가 줄어들어 버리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자동차를 코너링 할 때는 속도가 늦어지고 직진으로 달릴 때 차가 빨리 가듯이, 클럽도 예를 들어서 계속 떨어질 때 밑으로 계속 떨어지도록 냅두면 되는데, 굳이 우리가 클럽을 한번 더 들어 가지고 들기 때문에 그냥 내려오는 힘과 올라가는 힘이 상쇄되니까 클럽의 스피드가 떨어져 버리는 상황이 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최대한 많이 직진 운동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클럽을 공 한 30cm 앞까지 쭉 밀어주면 정말 더 좋은 탄도하고 그 직진성이 보장되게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레슨을 마치겠습니다. 네이버에서 존 바이런 골프 아카데미를 쳐보시면 레슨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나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